107회 문제, 107회 파쇄상의 부가가치세 문제입니다. 파쇄상의 부가가치세 문제 1번부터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아래 자료만 이용해서 1기 부가가치세 확정신고기간 4월 1일부터 6월 30일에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을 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부가세 신고서 클릭하시고 1기 확정이면 4월이니까 04 한 번만 치시면 돼요. 04 한 번만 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과세 매출이 6억 원 나와 있죠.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과세 매출, 그러니까 세금계산서 발급분 1번에 가서 6억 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신용카드 매출이 부가세 포함해서 6,600만 원이죠. 그러면 3번에 가서 부가세 포함해서 6,600이니까 별도로 분리하면 얼마가 되죠? 6천만 원이 됩니다. 6천만 원. 그래야 부가세가 600만 원 나오죠. 자, 세 번째 현금 영수증 매출이 역시 마찬가지 부가세 포함해서 330만 원 있죠? 별도로 분리하면 얼마예요? 300. 그럼 기존에 6천만 원이 있잖아요. 그쵸? 300만 원 더해주시면은 6,300이 되죠. 그럼 부가세는 자동으로 630만 원 뜰 거예요. 자, 중국의 직수출한 게 40만 위안이 있습니다. 자, 직수출은 영세율이에요. 여기 영세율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영세율 세금계산서, 또 하나는 영세율 기타인데 직수출은 영세율 기타란에 들어가는 겁니다. 직수출은 영세율 기타란에 들어가는 거예요. 자, 40만 위안 곱하기 환율이 3개가 나와 있죠. 신고일의 환율은 필요가 없으니까 무조건 그냥 X 표시하시면 돼요. 신고일의 환율은 필요 없으니까 무조건 X 표시를 하시는 거고요. 선적일이 나와 있고 환가일이 나와 있는데 선적일과 환가일의 환율 중에서 빠른 날의 환율을 적용을 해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빠른 날의 환율. 뭐가 빨라요? 선적일이 빨라요. 그래서 40만 위안 곱하기 170원. 다시 한번 수출 신고일은 필요가 없고요. 선적일과 환가일 중 빠른 날의 환율을 입력하는 겁니다. 빠른 게 선적일이니까 170원 곱해서 6,800. 6,800 영세율 기타란에 들어가는 거예요. 영세율 기타란. 자, 그 다음에 대손세공제 요건을 충족한 소멸시효 완성된 게 1,100만원 부가세 포함이 있습니다. 대손세공제는 여기 8번인데 여러분 여기 화면에 보시면 8번은 금액란이 안 찍혀요. 세액만 찍혀요. 그러면 결국은 세액만 입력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저 화면을 잘 보시면 지금 현재 납부세액이 6,630만 원이죠. 6,630만 원이에요. 대손의 뜻이 뭐죠? 받지 못하는 거. 세액공제는 세금을 깎는 거. 그러니까 세금만 입력하면 되는데 이걸 실수로 이렇게 입력하는 사람이 있어요. 마이너스로 입력해야지 세금이, 마이너스로 입력해야지 세금이 마이너스 100만원, 그럼 세금이 6,530으로 이렇게 줄어들죠. 근데 이거를 실수로 세액만 입력하는데 그냥 100만원 이렇게 입력하고 넘어가시는 분이 있어요. 그럼 난 돈도 못 받았는데 세금을 6,730만원, 100만원 더 내겠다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대손세공제의 의미는 세금을 깎는 거니까는 세금만 입력하되 금액은 입력하는 게 아니고요. 세금만 입력하되 마이너스 100만원 이렇게 해서 세금을 줄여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세액란에 마이너스 100만 원 입력했습니다. 매출 다 입력했고 매입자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계산서 수취분 매입액이 괄호를 닫고 일반 매입이라고 나와 있네요. 자, 지금 현재 커서 위치 일반 매입 10번에 4억 원, 부가세는 4천만 원 이렇게. 매출은 여러분들 이 화면에 보시면 세율이 100분의 10이라고 써 있어서 자동으로 계산이 되지만 매입에는 세율이 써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수동으로 다 입력을 해줘야 돼요. 4억 원에 4천만 원. 이 중에서 접대물품 관련된 매입세액이 800만 원 있어요. 접대비는 불공이라고 배웠죠. 불공은 한 번 더 입력하셔라. 어디에서? 16번, 50번에 한 번 더 800만 원, 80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800만 원에 80만 원. 자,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4억 원 중에는 여기 4억 원 4천만 원 중에는 접대비 관련된 게 800에 80만 원이 있어요. 접대비는 불공제라고 외웠습니다. 불공제는 한 번 더 16번에 50번에 가서 입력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정상적으로 수취한 종이 세금 계산서 예정신고 누락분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칠판 보시면 여기 화면 보시면 예정신고 누락분이 7번에도 있고 12번에도 있습니다. 즉 우측에 보시면은 7번에도 있고 12번에도 있는데 이번에는 매출이 누락된 게 아니라 매입이 누락된 거죠. 그쵸? 매입 누락분 세금 계산서란에 500만원, 부가세는 50만원 이렇게 입력 들어가시면 되죠. 이 문제에서는 가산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매입만 누락했을 때는 가산세 없다고 그랬죠. 그쵸? 매입만 누락했을 때는 가산세 없습니다. 매출이 누락됐을 때 가산세가 있는 거고 매입만 누락됐을 때는 가산세는 없어요. 자, 기타 자료 보시면은 매출 자료 중 전자세금계산서 지연 발급분이 있네요. 이거 뭐죠? 자, 세금계산서는 늦어도 다음 달 언제까지 발행을 해라? 10일까지 발행을 해라. 10일에서 하루라도 늦으면 지연 발급 가산세를 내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26번에 가산세 찍고 우측에 여기 세금계산서 지연 발급란이 있습니다. 공급가액 입력해 주시면 자동으로 계산이 될 거예요. 2300.
그러면 1% 23만 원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메모하세요. 지연발급란에 공급가액을 입력한다. 지연발급란에 공급가액을 입력한다. 이렇게 메모해 놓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금계산서는 늦어도 다음 달 10일까지 발행을 해줘야 되는데 다음 달 10일까지 발행을 하질 못하면 지연발급 가산세를 내야 되고요. 그러면 지연발급란에 62번 란에 공급가액을 입력하면 1% 23만 원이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이제 기타 자료를 보시면 두 번째, 부가가치세 신고는 신고기한 내 당사가 직접 국세청 홈택스에서 전자신고한다. 자, 19번, 54번 찍어주시고 여기 전자신고 세액공제가 있습니다. 전자신고 세액공제란에 10,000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세부담을 최소화 가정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다 끝난 거죠. 이 문제에서의 포인트는 화면 보시면 예정 누락분이 12번에 입력됐지만 매입만 누락됐을 때는 가산세가 없다라고 말씀드린 거, 이게 포인트고요. 그 다음에 접대비, 네, 4억 원에 4천만 원 중에서 접대비는 16번, 50번에 한 번만 다시 입력해줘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오실 때는 항상 데이터를 저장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면 yes, 네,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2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2기 확정신고 기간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일단 클릭 한번 해볼게요. 여기 부속명세서안 첫 번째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라는 게 있어요. 클릭할게요. 클릭하시고 2기 확정이라고 그랬으니까 10월부터 12월입니다. 자, 탭이 4개의 탭이 나와 있어요. 4개의 탭이 나와 있는데, 자, 이 중에서 두 번째 안분계산은 무조건 아니에요. 안분계산은 언제 하는 거냐면 예정 때 하는 거예요. 안분계산은 무조건 아닙니다. 10월부터 12월은 확정이니까 안분계산 탭은 건들지 말 것. 문제 읽어볼게요. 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및 요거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 및 자, 공통매입세액 정산을 작성을 해라. 요거 두 개의 탭을 작성을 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에서 첫 번째 보시면 여기 필요적 기재사항 누락분이라는 게 있죠, 그쵸? 자, 여러분들 옆에 이 필요적 기재사항이 뭐가 있느냐면 여러분들 옆에 페이지 보시면은 매입매출전표 5번에 전자세금계산서 나와 있죠, 그쵸? 자, 빨간색 볼펜. 빨간색 볼펜. 문제 5번에 전자세금계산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공급자의 동그라미. 공급자의 동그라미. 지금 옆에, 바로 옆에 페이지 문제 5번에 전자세금계산서 나와 있잖아. 그죠? 거기에서 공급자의 동그라미, 공급자의 동그라미, 등록번호의 동그라미, 상호의 동그라미, 성명의 동그라미. 그러니까 상호 미래부동산, 그 다음에 성명 편미선 이렇게 나와 있죠. 상호의 동그라미, 성명의 동그라미. 그게 첫 번째 필요적 기재사항이에요. 공급자의 등록번호, 상호, 성명 이렇게 억지로 암기할 필요 없이 위치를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치? 공급자의 등록번호, 상호, 성명. 걔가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는 공급받는 자라는 글자의 동그라미, 공급받는 자의 동그라미, 등록번호의 동그라미, 등록번호의 동그라미. 걔가 두 번째 필요적 기재사항입니다. 공급자의 등록번호. 그러니까 공급자는 여기 잠깐만요. 공급자는 등록번호, 상호, 성명이 들어가는데 공급받는 자는 뭐만 들어가면 된다고요? 등록번호만 들어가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중간 맨 좌측에 작성일자의 동그라미. 작성일자의 동그라미. 걔가 세 번째 필요적 기재사항이고요. 마지막 공급가액과 세액의 동그라미. 공급가액과 세액의 동그라미. 걔가 네 번째 필요적 기재사항이에요. 자, 이제 읊어볼게요. 제가 우리 필요적 기재사항이 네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공급자의 등록번호, 상호 성명. 두 번째는 공급받는 자의 등록번호. 세 번째는 작성일자 또는 작성연월일이라고 해요. 작성연월일. 네 번째가 공급가액과 세액. 이 네 가지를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필요적 기재사항이란 말 쓰는 겁니다. 자, 요게 누락되면 불공이라고요. 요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누락이 되면은 불공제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불공제된다. 자, 이제 여러분 여기 화면 잘 보세요. 자, 필요적 기재사항 누락분 거기 자료에서 찾아보세요. 필요적 기재사항 누락분 지금 네 가지가 누락했다 뭐 이런 메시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아무리 읽어봐도 없잖아, 그치? 자, 두 번째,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 지출은 대표이사가 개인적으로 쓰는 거. 자, 대표이사가 개인적으로 쓰는 거 있나 찾아보세요. 또 아무리 읽어봐도 대표이사 개인적이라는 말 없죠, 그쵸? 자, 세 번째, 개별소비세법 자동차 구입 유지 임차에 관련된 거. 승용차라는 글자가 있나 봐요, 문제에서. 있어요, 없어요? 없죠. 네 번째, 기업 업무 추진비, 접대비 관련된 내용이 또 있나 보세요. 접대비 관련된 거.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 다음에 면세사업 등 찾아보세요. 면세사업 등 있어요, 없어요? 있네. 면세사업 관련된 게 있네. 그죠? 세매 얼마 있어요? 5천만 원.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토지 관련된 지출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입력할 거 없어요. 우리 전산세무 2급에서는 여기 이런 문제에서 여기 6번 정도까지밖에 안 나와요. 7번, 8번 나온 적 없는데 읽고서 한번 넘어가 볼게요. 7번에 사업자 등록증 매입세액 없죠? 자, 금이나 구리, 스크랩, 거래계좌, 미사용 관련된 매입세액은 나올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4개, 필요적 기재사항에 4가지 가르쳐드렸죠. 공급자의 등록번호, 상호성명, 공급받는 자의 등록번호, 작성연월, 공급가액과 부가가치세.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 지출은 대표이사 개인적으로 쓰는 거. 그 다음에 개별소비세법 자동차는 승용차. 그 다음에 기업 업무 추진비, 접대비 관련된 거 다 없었어요. 그쵸? 면세 사업 관련 등이 있으니까 그거 세매 5천만 입력해 주셨고, 토지 관련된 것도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럼 첫 번째 탭 끝난 거죠. 자, 세 번째 공통매입세액 정산 탭으로 내려가 보자. 세 번째 공통매입세액 정산 탭 내려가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항상 공급가액 기준으로 안분계산을 해주면 된다고 그랬으니까 1번 눌러주시면 돼요. 전표 데이터를 불러오시겠습니까? 라고 나오면 아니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니요. 자, 엔터 한 번 더 치시고 구분은 필요 없어요. 총공통 매입세액이 여러분 여기 잠시만요. 정산 때는 내 마우스 포인트 잘 보시면 정산 때는 10월부터 12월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7월부터 12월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정 때는 예정 것만 하는 거고 확정 때는 예정하고 확정이 다 합쳐서 들어가는 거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산에는 지금이 10월부터 12월이지만 7월부터 12월께 다 들어가야 된다고요. 자, 7월부터 12월에 공통매입세액 나와 있죠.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1,500. 이렇게. 그리고 요 매출액도 총 공급가액이 매출액이거든요. 총 공급가액이 매출액인데 매출액도 7월부터 12월이 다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확정 때는 7월부터 12월에 총 매출액이 얼마예요? 과세면세 합쳐서 6억. 6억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면세 공급가액도 7월부터 12월에 면세 얼마죠? 1억 5천. 그러면 이게 뭐냐면 토탈 매출액 6억 중에서 면세 매출액 1억 5천만 원이 차지하는 비율이 25%란 얘기예요. 그래서 공통매입세액 1,500만 원 중에 25%만큼, 즉 375만 원만큼 불공제란 얘기입니다. 한 번만 다시, 총 매출액 6억 중에 면세 매출액이 1억 5천이에요. 면세가 차지하는 비율이 25%고요. 그러면 공통매입세액 1,500만 원 중에 면세 비율 25%만큼, 즉 375만 원만큼 불공제인데, 기불공제 매입세액은 이미 앞에서 불공제 처리한 게 얼마 있느냐? 예정 때. 예정 때 불공제 처리된 금액이 얼마 있어요? 25만 원 있으니까 요번에 350만 원만큼 추가로 불공제 해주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봐요.
안분계산은 예정 때만 하는 거라고 그랬지? 그러면 예전 거만 들어가면 돼. 근데 정산은 언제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확정? 그럼 지금이 10월부터 12월이지만 정산에는 7월부터 12월이 다 들어간다는 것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져나오면서 저장 yes 해주시면 되는 거죠.